야, 일단 첫 번째 컨텐츠 뭐야?
누구야?
좀 여기다 적어줘봐.
여러분들 조용히 해주시고요.
마리화나 공장에서 이제 술래잡기.
뭐라고?
마리화나 공장에서 술래잡기.
쏘리.
형님 목소리가 좀 잘 끊기는데 수정 좀 해주세요.
어. 아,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형님 일단 그 뭐냐 벙커 나오세요.
벙커에 좀 나가자. 야, 벙커도 오랜만에 갔는데.
또 엉망이까지.
디마리아구나. 오케이.
아유.
나나나나나.
아, 몇 분?
오이 소박이 1달이라고?
또 시작했죠.
야, 저 새끼 1달, 너 어쩌다 1달이. 오! 하하, 제군들이구만.
잘못 쳤다.
자, 부대 차렷!
경례. 중대장님께 경례.
부대 차렷.
사장님께 대하여 경례!
이영님께 대해
아니, 뭐하냐, 부대 차렷하라니까.
보죠?
다 이지랄하고 있네. 아니, 경례를 파도 타기처럼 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우, 진짜 이 새끼들 진짜 이게 문제야. 야, 경례를 한 번에 하는 거지, 이 새끼야. 누가 파도, 오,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저 위에 뭐야?
저 히드라 있다.
오, 오졌고. 자, 기다려봐. 이거 좀 하자. 됐어, 이제. 그러면 술래잡기 일단 레전드 한번 찍어보자. 오케이, 좋았어. 야! 야, 일단은 오늘 헬파티 만들지 말고 그럼 시청자분들 싫어하니까 바로 컨텐츠 하자. 야! 야, 어떻게 하면 돼? 오야, 그리고 이거 어떻게 사냐?
일단 설명드릴게요.
이거 이제 마리화나
형님.
어!
일단 설명을 제가 드릴게요.
오케이.
네, 첫 번째는 술래잡기인데요.
어.
마리아나 공장에서 엄청 큰 공장에서 술래잡기 합니다. 거기가 범위가 진짜 넓어가지고 정말 레전드 찍을 것 같고요.
오케이, 엄청 큰 공장에서 오케이. 어.
그 다음은 길 건너 친구들.
오케이. 오케이, 그건 이따 얘기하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제가 해봤는데 네, 정말 재밌고요.
자, 일단 알았으니까. 예. 아니, 그리고 말투가 지금 누구 스트리머 그거 누구 따라하는 것 같은데 좀 따라하지 마시고. 자, 일단 한번 가봅시다. 자, 저 좀 태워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아니, 목소리가 무슨 종합게임 방송하는 그 사람 같아. 자, 일단 바로 가자.
오늘은 좀 정상인 컨셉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형님.
오케이, 알았어.
헬기 타실 분 없어요?
여기 누구 차예요?
야야야, 설마 오늘 태양 있냐?
달려!
태양 있어, 태양 있어.
아, 진짜!
<laughs>
야, 태양 어디 있어? 아이디 없는데? 태양 없는데 어디인데? 아, 저기 위에 있네.
위에 있잖아, 위에.
아, 씨. 야, 빨리 출발해. 야, 내가 운전하냐? 야, 내가 운전하네. 야, 너희가 운전해, 이거. 야, 나 운전하다 또 시간 오래 걸려. 잠깐만, 이거 뒤에 탈까?
야, 인지가 헬기 타자. 아, 뭐야, 뭐야.
야야야, 헬기 타자, 헬기! 헬기 어딨어?
아, 헬기 뺏었어.
인직이 타.
야, 헬기 어딨어?
헬기 내 거 왜 뺏어?
벨트거리 타지 말고 그냥 차 타, 이 새끼야.
어딨어?
알았어, 미친 새끼야.
타.
시스원 미친년아.
아니, 이렇게.
어?
이 새끼야 또?
아, 이 새끼 말투가 시스원 같기도 하면서 꼭 누구 같아가지고. 아, 씨.
오케이, 출발!
아, 김치가 내 거 헬기.
좀 가보자. 오늘 또 그 공장에서 초대형 술래잡기 한번 오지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 오늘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형님.
저 새끼 뭐하냐, 미친 새끼. 야! 야, 근데 이거 술래잡기 하려면 나 옷을 갈아입어야 되지 않아? 그런 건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건 안 갈아보여.
네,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술래잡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말.
야, 저 뒤에 이 새끼 트럭 타는 새끼 저 누구냐, 저 새끼?
네.
저 그냥 일반인이지. 오케이, 바로 출발하고. 자. 야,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그 GTA 고정 멤버 좀
같이 가.
야, 로켓 태워줄 사람,
뽑아야 될 것 같아. 아니, 다른 방송하신 분들은 막 30명씩 하는데 우리 너무 적어, 너무 적어, 진짜로.
로켓 불티 태워줄 사람 없어요?
야, 적어야 좋은 거야.
저거야 좋은 거라고?
다른 방송분들은 <clears throat> 일반인이잖아.
여러분, 저 태워주세요.
너희도 일반이잖아, 미친놈아.
나도 안 좋아. 나도 일반인 아니야.
우리가 30명 관리 못해.
<laughs> 아, 그치.
어?
나도 일반인이지.
야, 그리고 오디오가 너무 겹쳐 싹 쳐봐. 아우, 씨. 오늘 컨텐츠 존나 잘 짰대.
컨텐츠 다
야, 설마 너희 그 코스프레 컨텐츠도 짰냐?
아, 코스프레는 그 소재가 없어서 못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뭐 다음에 하면 되지. 야, 형이 2만원씩 입금할 테니까, 야, 쪽지로 그 저번에, 야, 뭐해, 뭐해!
네, 맞습니다, 형님.
야, 뭐해, 미친 새끼야, 뭐해! 아, 감자 이 새끼 일부러 그래. 근데 야, 감자 일부러
아, 나 범 닫았어.
아니야, 그거
욕을 할 수가 없어.
탱구가 이메일로 보내라 그래서 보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고. 야, 이거, 야, 뭐야, 뭐야. 야, 저 폭주족이냐?
난 못 보냈는데?
야, 저 새끼들 폭주족이야? 아, 갱 맞구나.
갱들.
어. 와, 뭐 이런 데도 있었네. 야, 이런 데서 뭔가 기차 바퀴 이런 거에도, 아, 기차 안 오구나.
아니, 기차 막기 그거 하네, 그 개노잼.
오, 아니, 괜찮은 데가 아니, 이거 우리가 몰랐던 데가 존나 많아, 맞지? 자, 6개 고맙습니다.
야, 여기가 술래잡기 레전드야. 야, 술래잡기 명소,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전방에 보시면 공장이 있습니다.
오, 씨발, 오졌다. 야, 여기 뭐야? 여기 찰리 채플린의 초콜릿 공장보다 한 10배는 크네.
정말 넓어요, 형님.
여기 해넓어, 여기 술래잡기 하는 거야, 여기서.
미쳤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내렸고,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김인직 따라와, 김인직 따라와, 김인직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자.
따라와, 따라와.
오, 존나 크네. 와, 씨.
여기 둘러봐. 여기 안에 그 코스가 많아, 코스가 많아.
어. 야, 경찰 왔잖아. 야, 야.
여기 도망다니는.
야, 누가 그거 좀 켜봐.
Come on, come on, 김인직 come on.
아, 미친 새끼다. 야, 경찰 왔어. 야, 누가 그 취급주의 좀 켜봐, 빨리.
치즈 쏜대, 치즈.
야, 취급주의 좀 켜봐.
야, 일로와, 김인직 일로와, 김인직.
아, 씨.
Come on. 여기 봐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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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그리고 한 명씩만 말해.
여기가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서든어택 맵 아니냐?
술래잡기 개 레전드, 술래잡기 개 레전드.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맵 탐방 한번 하세요.
맵 탐방 한번 하자.
탐방.
오, 존나 좋네, 여기. 이건 뭐야?
이렇게 쭉 둘러보면 이 위에도 올라갈 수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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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저 위에 기둥 큰 거 보이.
오, 야, 여기도 올라갈 수 있어, 미친.
거기 올라갈 수 있어.
형 이거 찾는데 좀 오래 걸릴 거예요.
거기 쭉 올라와 봐, 계속.
야, 그리고, 야, 그리고 디스코드 좀 안 겹치게 말해. 알았어. 방송이야, 얘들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오디오 안 겹치게 해야 돼, 최대한.
알았어.
그리고 너희가 말 안 해도 형이 웃길 수 있긴 있어.
안 겹치게
물론 덜 웃기겠지만.
아무 말 안 해도 되는 거?
아마 아예 아무 말 안 해도 돼. 진짜로. 옛날에는 그니까 내가 나 혼자 방송 못 하니까 막, 그 옛날에 이제 맨날 강커펀이랑 방송할 때 그 이제 남한테 의지하던 시절에는 상관없었는데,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인지가,
지금도 못
인지가,
상관없어.
하잖아.
오디오 안 겹치게 좀 해줘.
지금도 못 하잖아.
여기가 걔 레전드, 이제 여기 존나 높아.
무조건 겹쳐, 무조건 겹쳐. 왜냐면 이 사람이 13명이라 다 한마디씩만 말을 하면은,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은 의지가 아니라 멀티하라면서. 야! 됐어. 그러면은 규칙을 한번 말해봐.
이제 술래가 한 명이 하면, 아니, 이제 술래를 한 명을 하면 안 돼.
그렇지. 술래를 한 3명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넓어, 너무 넓어서.
술래는 감스트님.
야, 근데 술래를 이렇게 하자. 술래를 누구 하냐면 김봉태하고 감자이. 왜냐면 이 새끼 둘이 동물이란 말이야. 이 새끼 둘이 동물의 가면을 쓰고 있으니까 여기서 한 명만 더 동물의 가면을 쓰고 술래는 동물의 가면을 쓰고 술래를 하자. 그래야 딱 레전드 찍을 것 같아. 야, 그리고 중요한 게
인지가 나 소스에,
인직이의
일단 여기로 다 모여. 야, 움직이지 말고 여기로 제발 다 모여, 제발.
나 소스야, 나 소스. 나 소스야.
야, 누구 돼지 가면 없냐?
인직이의
나는 있긴 있거든? 야, 누구 돼지 가면 없어?
바닷가에.
형이 쓰면 딱 어울릴 것 같은데. 형이 쓰세요.
아니, 근데 내가 술래하면 노잼이야. 난 뛰어야 돼. 야!
괴물 가면,
야, 술래 이 새끼로 하자. 이 슈퍼마리오. 이 새끼. 슈퍼마리오하고 동물 2명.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이해되셨으면 채팅창 좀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야, 나 소스야.
오케이. 자, 이응. 자, 이해됐습니다. 자, 동물 2명하고, 이게 빨간색 이 새끼. 얘 보이시죠? 슈퍼마리오. 예, 그렇게 좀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야, 나 포그바다, 인지가.
자, 일단 닥쳐. 이게 알았으니까 좀 닥쳐, 새끼야. 자, 일단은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시간을 제가 한 15분 한번 잡아볼게요. 잠시만요.
술래 어디 있을까요?
자, 술래 빼고
술래 어디냐고? 아니야. 아니, 너희가 그거 끄고 해야지, 그거. 자, 기다려봐.
맵 끄세요, 맵 술래들은.
맵 끄고 하세요. 맵 끄고 하세요. 아니, 근데 맵을 켜도 되지 않나? 야, 상관없잖아. 이거 뭐 숨바꼭질이 아니잖아.
술래잡기라 내 상관없어.
네, 맵 켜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맵도 내 상관없어.
알았어, 알았어. 닥쳐, 닥쳐. 야, 다 닥쳐봐.
인직이 오늘 진행 좋아.
야, 닥쳐, 그냥. 자, 일단 1분간 도망갈 시간 드리겠습니다. 1분간. 자, 1분간 도망갈 시간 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뭐야? 야, 저 새끼 포그바 뭐야? 이리 와봐. 야, 포그바 뭐야? 저 새끼 맨유. 야,
나 포그바야. 나 MC야. 나 MC.
이 새끼 뭐야? 포그바 똑같이 했네. 야, 빨리 도망가, 일단. 야, 도망가. 야, 도망가.
나
야, 튀어!
야, 빨리 도망가, 일단 다. 자, 15분 동안 안 잡히면 됩니다. 20분 너무 길고.
여러분, 봐.
자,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숨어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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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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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야, 오늘 컨텐츠 진짜 개레전드밖에 없다, 인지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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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망갈 장소 알려줘봐. 자, 1분간 드립니다. 자, 씨발, 도망갈 데 없나? 야, 여기 도망갈 데 없냐? 여기 너무 작은 것 같아.
아, 씨발, 잡힐 것 같은데?
개 큰데?
야, 지금 여기 안에서 하는 거지. 아니, 여기 공장, 잠깐만, 잠시만요. 아, 씨. 잠깐만, 기다려봐. 어? 야!
좀, 봉으로
야, 이거 맵이랑 다 꺼라, 알았지? 이거 인간적으로 다 꺼라. 어?
끄지 말라며.
야, 이거 다 끄고, 야, 김봉태랑 다 꺼. 감자이랑. 방송도 꺼. 아니, 왜냐면 이거 씨발, 진짜 이거 진짜 제대로 해야 된다. 진짜 알았어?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 다 끄고.
인지가 그건 숨바꼭질 아니냐?
아, 오케이, 미안하다.
아우.
이미 봤어. 야, 근데 여기 맵이 작아, 미친 새끼야, 이거.
술래잡기.
뭐라고?
여전하다 진짜.
맵이 은근히 작아, 진짜.
아니야, 진짜 아직 도망갔다, 나는.
그니까 그냥 뛰어. 뛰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도망가.
자, 일단 이쪽으로 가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존나 도망가겠다.
빵 안 사오면 때리는 거지.
자, 알았어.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오늘 진짜 컨텐츠 개재밌었다.
준비! 방송도 꺼. 시작! 시작! 조정! 자, 부분 좀 들게요. 자,
숨바꼭질이라니까 그건. 아이.
부분 좀 들겠습니다.
야, 그, 술래가 감자이랑 누구라고?
감자이랑 김봉태랑, 그 다음에 그 누구야? 걔, 저 빨간색 필람.
슈퍼마리오.
자,
핑팡.
시작이다. 오, 씨발. 오, 미친 새끼.
다 보인다.
인직이 바로 보는데?
야, 저 새끼도 변장했을 수 있어. 어디 갔냐? 야, 온다!
다 보인다.
야, 온다!
야, 미친.
야, 온다, 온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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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왔다, 왔다, 왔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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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로 갔다가 왔을 때, 여기로 다시. 아, 씨발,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좆됐어. 야, 너 도망가, 도망가. 오, 잡힐 뻔했어. 야, 뛰어! 야, 온다! 야, 김봉태랑 감자이 온다. 자, 도망가! 씨발. 자, 일로 갔다가, 자, 일로 다시 갔다가, 야, 도망가! <coughs> 야, 도망가! 뛰어! 아씨!
니가 일로 와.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야, 저 새끼 방송 너무 몰라.
야, 인기, 고개, 고개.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야, 저 새끼 방송 너무 몰라.
너무
야, 저 씨발놈 저 뽑힌 지 얼마나 됐냐.
야, 인기가 막.
기다려봐.
인직이만 잡으면 안 되지.
야, 저 새끼 방송 너무 몰라. 아우, 저 씨발놈, 저 진짜.
선생님, 감스님.
네?
저분이 신참으로 들어왔네요.
아, 야, 저 새끼 좀, 야, 이거 연습 게임이라 하고, 야, 연습 게임이라고
죄송해요. 신참이라 제가 교육을.
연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하자. 어? 야, 그리고 야, 방송 다 껐지?
한참 무조건
아니, 나를 잡긴 잡아도 되는데, 그니까 이제 있잖아. 그니까 이제
인직이
방송각이 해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새끼야.
깍두기잖아. 깍두기.
그러면 분위기를 좀 달궈야 될 거 아니야. 아우, 씨발. 자, 다시 한번
네, 뜨겁게, 뜨겁게,
깍두기는 반.
하겠습니다.
빨리. 아주 뜨겁게.
아, 내가 잡으라고, 내가 잡으라고. 야, 알았어. 내가 잡을게. 야, 그러면 내가 잡자.
어우.
알았어. 시청자들 내가 잡으라고 해가지고.
인직아 경찰봉 들어.
자, 기다려봐.
맞아,
경찰봉.
자, 그러면, 야, 이거 경광봉 좀 들어줘.
인기가 잡아야 재밌어, 이거.
경광봉 좀. 자, 일단 인벤토리 가가지고 스타일. 야, 내가 잡는 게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그렇게 하자. 알았어, 알았어. 자, 잠시만요.
인직이가 안 떨어지네.
자, 야, 무식가사 일로 와보라니까? 이거 하고 돼지 가면 좀 바꿔주고, 그 다음에
2번 누르시면 돼요.
인지가 여기
경광봉 좀 들어줘, 경광봉.
형광등 떨어뜨렸는데?
뭐라고, 감스가 농락당이야, 꿀잼이라고. 알았어. 잠 내가 제대로 해볼게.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야, 여기 고. 야, 이제 필람이 도망간다. 야, 술래가 감스트, 그 다음에 김봉태, 그 다음에 감자이, 이렇게 그 동물만 그러고. 야, 경광봉 좀 해주라니까. 무식가사, 무식가사.
형, 그거 1번 누르시고 2번 연타하세요.
2번 연타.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가. 됐어, 됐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고 도망갈 시간 드릴게요.
네.
쳐 도망가세요, 빨리. 도망갈 시간 드리겠습니다. 빨리 도망가세요, 빨리. 빨리 도망가세요. 빨리 도망가. 자, 빨리 도망가십시오. 도망가! 미친 새끼야, 빨리 도망가.
응?
빨리 그냥.
잡아.
자, 타이머 바꾸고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저도 이제 맵을 끌게요. 저도 이제 맵을 좀 끌겠습니다. 오, 뭐야. 야, 천둥번개 친다.
천둥친다, 인지가.
야, 근데 중요한 게 나는 맵을 안 꺼도 돼. 왜냐면 저는 어차피, 야, 뭐해!
너 목소리 다 깨.
야, 감자이 뭐해, 미친 새끼야! 야, 씨발, 뒤에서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미친놈아. 영정당한다니까.
<laughs>
아우, 뒤에서 개조지네, 저 새끼.
마이크 뭐라는지 안 들려.
야, 네 목소리 이상해. 다 깨져, 인지가.
아니, 그 깨지면 깨진 대로 들어.
오세.
어쩔 수 없어. 야, 일단은 다시 설정할 수 없으니까. 자, 시작합니다. 시작. 자, 잡아! 야, 가자, 봉태야. 야, 잡으면, 가만히, 딴 데 맵 나가라. 잡으면 맵 나가라. 여기 있다, 따봉, 저 미친 새끼. 야, 내가 잡을게. 쓰레기 새끼. 야, 잡아! 야, 잡아! 야, 잡아, 잡아! 야, 한 놈만 쫓아가지 말고, 새끼야. 아우, 내가 이쪽으로 갈게. 아니, 이 새끼를 다 한 놈만 쫓아가네, 씨.
나 살려줘요. 나 살려줘요.
자. 야, 저 헬리콥터 안에 있어, 씨발. 잠깐 기다려봐.
살려주란 말이에요.
자, 기다려봐. 헬리콥터 안에 있어. 여기 있어. 뭐 안에 움직였잖아. 이거 움직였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했냐? 여기 안에 움직였는데, 잠깐 기다려봐. 자. 야, 이 새끼들 다 어디 갔어?
뭐 아니야.
인지가 뒤에.
인지?
아, 야, 저기 있구나. 아, 맵 보자, 맵.
인지가 지붕을 봐.
아, 짜스!
인지가 지붕을 보라니까.
짜스! 아니, 나를 왜 때려, 미친 새끼야!
봐. <laughs> 인지가
아, 나 감자이 저 미친 새끼야. 이거 누구야, 이 새끼는? 야, 이거 누구야?
지붕을 봐.
아, 이거 진짜 경찰이잖아. 아, 씨발, 저 미안하고. 야, 뭐야. 야, 이 새끼 진짜야. 아니, 나는 이거 어메이징 로드가 이거 변신한 줄 알았어. 자, 빨리 도망가. 야, 잡아!
인지가 지붕을 봐.
자, 13 남았다. 잡아! 자, 잡아, 빨리 잡아, 잡아. 자, 잡아. 빨리 잡아. 야, 총 쏘지 마. 야, 저 어메이징 로드 여기 있다. 짜스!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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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야, 잡아! 야, 어메이징 로드. 야, 치즈 보고봐, 잡아! 야, 내가 보고봐! 내가 보고봐! 자! 뭐, 보고봐, 저 새끼 밥에 오진다, 참고로. 저 새끼 스쿠터 우승이야. 총 들고 뛰면 빠른 것도 알고 있어, 미친 새끼. 자, 잡아!
야, 잡아! 씨발, 잡아! 야, 이 미친 새끼야, 잡아!
뒤에 봐.
잡아! 잡아! 야, 좀 늦었어. 뒤에 누구야? 짜스! 아, 씨발 새끼, 진짜.
아니야.
야, 지금 한 명도 못 잡았냐? 오케이! 야, 감자이가 필람 잡았다. 자, 맵 나가주세요. 맵 나가주세요. 맵 나가주세요. 맵 나가세요. 자, 맵 나가세요. 자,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두 명 잡았다. 두 명 잡았어. 자, 이 몇 명 남았냐? 자, 그러면 필람 잡았고, 어메이징 로드 잡았고. 야! 따봉! 포그바! NJS, 디마리아, 세드, 스파이더맨, 후니, 태영. 씨발, 존나 많아, 지금. 자, 어메이징 로드 잡았고.
인지가 포그바야 나.
자, 빠르게. 그렇지, 김봉태가 10짜리.
인지가 나 왜 포그바 하지 마.
야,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야, 빨리 잡아. 야, 이거 깜짝 놀랐잖아. 야, 밑으로 내려가. 자, 씨. 야, 이거 맵 보지 마라. 야, 너 방송 다 꺼. 야, 방송 보고 움직이지 마, 이 쓰레기 새끼들아. 자, 여기 있다. 잡아. 이 새끼 일부러 동물 가면 해가지고 감자인 척 하려고. 잡아! 이 새끼 잡아! 저 미친 새끼! 저 새끼 일부러 동물 가면 해가지고 머리 쓰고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자, 씨발, 저 이리 와, 세드. 야, 잡아! 올라가! 자, 올라가! 야, 올라가! 저 미친 새끼, 저 올라가! 자, 올라가. 자, 올라가, 이쪽으로. 야, 저 새끼 잡아! 야, 잡아! 야, 어디 갔어? 야, 잡아! 잡아! 자, 잡아!
형님, 그거 그래요.
잡아! 아이, 됐어! 잡아! 됐어! 됐어! 아, 씨발! 기다려봐! 일단 기다려봐! 자, 잡아! 야, 김봉태! 야! 오른쪽으로 유대! 김봉태! 야, 김봉태! 야, 김봉태! 됐어! 아유, 이쪽으로 올라오면 어떡하냐! 감자에 잡아! 야, 나 이제 넘어졌어!
뭐예요, 옆방송.
잡아, 빨리! 야, 잡아! 야, 잡아! 세드 미친 새끼 잡아! 올라가! 올라가! 야, 올라가! 야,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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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명씩 올라가! 씨. 자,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인지가 흥분 좀 가라앉혀, 흥분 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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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흥분하지 마, 뭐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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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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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야, 지금 몇 명 남았냐? 11분이지? 자, 빨리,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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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됐다! 자! 아, 개 미친 새끼. 야, 이 새끼 존나 잘 도망가, 씨. 야, 저 올라가!
진짜 드럽게.
자, 올라가!
스파이더맨 죽는다.
야, 슬슬 다 강퇴, 그냥 다 강퇴.
진짜 오지게 못 잡는다.
방송 보지 말라 그래. 이 새끼 일부러 이러는 거 봐봐. 씨발 엉덩이 실룩실룩 거리면서 개 족같은 새끼. 노잼이 나가 이 씨발년들아 빨리. 어우 씨, 노잼 준 새끼들. 자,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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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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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뭐해 저 새끼 뭐해. 아우 진짜. 가자. 야, 나 가사니 안 펴져. 나 가사니 안 펴져. 야, 나 가사니 안 펴져. 씨발, 나 가사니 안 펴져. 나 가사니 안 펴져. 나 가사니 안 펴진다고 씨발. 아, 욕 존나 많이 하네 오늘따라. 자, 욕 좀 줄이고, 욕 좀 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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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매너 채팅 하세요. 그리고 바로 강퇴합니다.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제 방은. 다른 방은 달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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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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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야, 지금 10분 남았다, 빨리.
진짜 이게
자, 지금 잡은 게. 야, 누구누구 잡았냐, 지금? 자, 마이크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지금?
마이크 세팅이 잘못돼가지고 어쩔 수 없어.
흥분하지 마시고.
여기 다. 자, 자, 기다려봐. 1, 2, 2. 됐어, 됐어. 야, 저 새끼 뭐하냐? 야, 이거 헬리콥터 타면 안 되잖아. 야, 이 새끼 뭐하냐?
짜스! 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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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인지가 2명 잡았어, 2명.
신새끼 일부러 농락하는 거 봐라. 자, 이거 올라가. 자, 잡아. 야, 이 새끼 일부러 스파이, 야, 뭐해? 야, 저 새끼 일부러 나 지금 농락하잖아. 야, 지금 몇 명 잡았어? 야, 김봉태랑 저 채팅창으로 말 좀 해봐. 한 명이라도 잡자, 제발. 자, 지금 9분 남았다. 한 명이라도. 야, 이 새끼 일부러 늦게 뛴다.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우, 내가 느려졌어. 자, 기다려. 이쪽으로 올라갔다. 그럼 이 새끼 이쪽으로 다시 오겠지? 그럼 기다렸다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저 미친 새끼 저. 그럼 내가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다시 이 새끼가 어디 갔니? 야, 어디 갔어?
인지가 8명, 8명.
야, 어디 갔어? 야, 저 새끼 뭐하냐? 저 새끼 왜 나한테 fuck you 하냐? 어? 야, 잡아! 예! 짜스! 됐다! 짜스! 자, 아우! 잡아! 됐어! 오케이, 잡았다. 포그바 잡았다. 나이스. 자, 야, 몇 명 잡았냐?
7명, 7명
인지가
오케이.
남았어.
포그바 소스라고 소스.
뭐라고?
나 소스라고 소스.
소스가 뭔데?
MC 소스.
아, 알았어, 알았어. 좀 닥쳐, 닥쳐. 자!
인지가 6명, 6명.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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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6명.
잡아! 아우, 씨. 빨리 잡아! 빨리! 야, 뭐야! 감자이 뭐해! 감자이 뭐해! 야, 빨리 잡아, 씨. 아니다. 머리 쓰자. 저 새끼가 일로 돌아가면 내가 왼쪽으로 돌아가면 되겠지, 이렇게.
음메.
오, NJS다!
5명.
나이스! 야, NJS 저 새끼 도망가는 거 제일 잘해.
5명 남았어.
거의 GTA에서 도망가기 신이야. 저 새끼 운전도 존나 잘해. 이쪽으로 가다가 옆쪽으로 꺾을 수 있으니까 이럴 줄 알았다.
5명.
이럴 줄 알았다. 이 새끼는 옆으로 꺾는단 말이야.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서 머리 썼다가 어디 갔어? 여기 있구만. 아, 이 새끼 일부러 색깔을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 지점토 색깔로 해가지고. 자, 기다려봐. 자, 기다려봐. 자. 자, 이럴 줄 알았지? 미친 새끼야. 아, 뭐야! 아, 이 새끼 심리전 오죠. 야, 뭐해! 야, 이 또라이 새끼야. 다시 한번. 아우, 씨발. 자, 일로 가서 때려! 때려! 이럴 줄 알았어. 나이스! 넘어졌다! 죽여! 짜스! 아, 씨발! 어디 순간이 더 있잖아! 나이스! 제발 때려! 죽여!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자, 야, 몇 명 남았냐? 야, 몇 명 남았냐?
4명, 4명, 4명.
4명 남았어?
제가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4명 누구 남았냐? 태영이 굴뚝 쪽에 있다고.
어, 알아.
굴뚝 쪽, 오케이. 굴뚝으로 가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이제 거의 다 잡았다. 7분 남았다, 씨.
누구누구 남았지?
뭐라고? 지금 누구누구 남았는지 정리 좀 해줘봐. 누구누구 남았는지 정리 좀 해줘봐.
태영이.
태영 이쪽으로 와. 태영 이쪽으로 와.
아봉이.
태영 이쪽으로 와. 태영 이쪽으로 와. 자, 올라가. 자, 올라가. 자, 올라가, 올라가. 자, 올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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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이 뒤졌어.
태영이만 남았.
따봉이 뒤지고. 자.
디마리아, 야, 인지가 디마리아 남았어요, 디마리아.
디마리야, 디마리야. 내가 위로 올라갈게. 기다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굴뚝에 태영 있다고. 김봉태 저기서 뭐해? 야, 뭐해? 야, 너 사냥 안 하고 뭐해, 이 새끼야?
자, 이쪽으로 가자.
나 살아있어.
나이스, 대 씹어줬고. 야, 굴뚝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고?
굴뚝 위에 있잖아?
야, 굴뚝 위에 있다고?
아니.
야, 굴뚝 위에 어디냐?
김인직 한국 사람 아니지?
야, 굴뚝이 여기잖아.
영어로 해야 알아들을걸?
여기, 이거 보고 굴뚝이라 하잖아. 여기 있네. 저 새끼 저기 있다. 짜! 짜! 자, 잡아, 아, 자, 야, 야, 아우, 야, 나 아파, 아파. 아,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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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야, 이거 뭐야, 이거 뭐 가는 데잖아. 자, 자, 위험해. 자, 자, 자. 야, 빨리 잡아! 자, 가, 빨리! 이럴 줄 알았다. 이쪽으로 갔다가, 야, 뭐야, 이쪽 안 왔어? 저 새끼 태형 봐라. 태형 저 새끼 존나 잘 도망가. 야, 어디 있어, 태형? 야, 태형 어디냐?
태양 올라갔다, 태양 올라갔다.
뭐라고?
태양 지붕으로 올라가.
야, 그리고, 저 새끼들 두 명 뭐야? 저 새끼들 두 명 누구야? 야, 기다려봐. 야, 저 새끼들 두 명 누구야? 이거 누구야? 야, 훈이 잡아, 잡아! 야, 이 새끼 죽었지? 야, 말 좀 해봐! 야, 감자이랑 말 좀 해봐!
안 들려 뭐라는지?
야, 씨발, 걸렸다, 이 미친 새끼야.
아니, 막 있잖아.
야, 누구야, 이거? 야, 이거 누구야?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아, 그냥 일반인이었구나. 아, 씨. 아니, 누가 봐도 이거, 아, 야, 지금 이제, 야, 지금 일하는 시간이야. 새참 시간 끝났다. 야, 이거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새참 시간 끝났어. 야, 우리 훈이 잡어. 야, 훈이 죽였는지 얘기 좀 해달라니까. 야, 감자이랑 말 좀 해봐. 자, 잡어. 지금 일하는 시간이야, 일하는 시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 살아있어, 살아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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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잡아.
네, 저도 살아있어요.
자, 잡아라, 잡어.
봐봐요.
야, 김몽태 나 때리지 말고.
싫어!
자, 잡어. 자, 지금 5분 남았다. 빨리, 빨리 잡어, 빨리 잡어.
흥분하지 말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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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
인직 흥분하지 말고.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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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라가니까. 야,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 야, 다 보지 말고. 일 좀 해, 일 좀, 일 좀 해.
인직 흥분하지 말고.
자, 자, 봐, 빨리, 자, 올라가. 야, 뭐해? 야, 이 새끼 저기서는 못 죽이니까 일부러 저지랄하고 있어. 저 씨발 새끼. 아니, 욕 그만하고.
인직 흥분하지 말고.
야, 훈이 저 새끼 일부러 저지랄하고 있어. 그니까 계단으로 가면 못 죽이니까. 아우, 저 새끼 저 일부러 저 인성 봐라, 저. 자, 지금 4분 남았다.
인직 흥분하지 말고.
자, 4분 남았어. 자, 제발 욕 좀 그만하고, 욕 좀. 자, 자, 올라가고, 올라가고.
나 흥분하지 마시고.
오케이.
나 뭐야?
자, 알았어.
튕겼다! 오케이.
인직 흥분하지 말고.
자, 훈이 저기 있지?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나는 왜 낙하산이 안 펴지냐? 어?
인직 흥분하지 말고.
낙하산이 없으니까.
아니, 그리고 나는 이게 안 돼. 아, 씨. 저기 있다.
낙하산이 없다니까.
포그바, 필람 죽었지. 죽은 애들이지. 아, 미치겠네. 야, 그래, 디마리아는 어디냐?
인직 흥분하지
지금 디마리아 내 뒤에 있다고?
이 뒤에. 구라야?
아, 미친 새끼 아니야.
말고. 야, 디마리아 숨어있다. 저기 있다. 디마리아 저기 있다. 인직아.
어디?
저기.
어디, 어디?
저기.
아니, 여기 있다.
형님 빨리 오세요.
개쓰레기 새끼. 아, 이거 아닌데? 작업반장인데? 형님 죄송합니다. 야, 너 때문에 작업반장 때렸잖아. 아, 맵을 보라고?
인직아, 너 맵 쳐놓고 뭐하냐?
맵을 보면 되구나. 저 기다려봐. 여기 있네, 이 새끼.
어우, 어리바리 오징이까지.
나는 맵 봐도 되잖아. 잠깐만. 자, 난 잘 못하기 때문에 이거 여기 있네, 이 새끼. 여기 있네. 아니,
찾으러 오세요.
인직, 흥분하지 말고.
따봉인데요? 아니, 어디 갔어, 미친 새끼 저거. 아씨. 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야, 여기서 이거 타고 못 올라가지?
흥분하지 말고.
야, 헬리콥터 쓰면 안 되지? 아, 이거 존나 불편하네. 야, 어디서 잡아봐. 저 따봉이고. 아니, 하나도 안 보이네. 자, 이거 일로 와봐. 자, 이쪽으로 가서. 자, 일로 갔다가. 자, 일로 갔다가. 자, 그 다음에. 일로 갔다가.
말로 하네, 말로.
자, 일로 갔다가. 아, 지금 시간이 3분밖에 안 남았는데. 와, 미치겠네. 따봉이를 안 죽였다고요?
인직, 인직, 흥분하지 말고.
따봉이 죽었다며. 야, 안 죽였어. 여기다.
Relax.
야, 잡아! 야, 따봉이 잡아!
Relax.
야, 따봉이 잡아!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정글숲이. 일부러 따봉이 이제 정글숲으로 들어간다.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저 숲을 지나가 보자.
아이씨! 잡았어. 야, 잡아! 때려! 때려! 나이스! 오케이. 야, 뭐해! 감자이 미친 새끼야! 감자이 뭐해, 아까부터!
Relax. 인직, 인직,
더블.
아니, 왜 나를 죽여, 자꾸!
relax.
야, 지금 2분 남았어.
인직,
그럼 몇 명 남았냐? 자, 지금 우리가
relax.
흥분하지 마시고.
디마리아, 태영, 훈이 3명 남았다. 디마리아, 태영, 훈이.
흥분하지 마시고.
자, 디마리아, 태영, 훈이. 자, 잡을 수 있다. 한 사람도 한 명씩 잡자. 자, 부분 좀 바꾸고, 부분 바꾸고. 자,
인직, 흥분하지 말고.
형님 오른쪽 오른쪽 우회전 우회전.
인직 옥상 옥상.
오른쪽 우회전이라고?
네. 아, 누구야?
오른쪽 우회전? 오른쪽 우회전? 이쪽?
인직, 흥분하지 말고.
아니, 김봉태인데 오른쪽 우회전. 여기 있네. 저 새끼 저기 있어. 미친 새끼. 아니, 따봉이 죽였는데?
인직, relax.
야, 따봉이 너 왜 작업반장이랑 맞짱 까냐? 이거나 구경하고.
야, 이 씨발놈아.
인직, relax.
야, 뭐해, 뭐해?
아,
야, 저 사람 안 움직이는데 왜 네가 처맞고 있어? 이거 왜 그러냐? 렉이냐? 야, 이거 지금 우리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뭐요?
씨. 저기 있다, 태영 저기 있다.
인직,
음,
야, 태영 잡아! 김봉태! 태영 잡아! 됐어! 야, 태영 잡아!
인직, relax.
태영 잡아! 야, 태영 안 죽여줘! 태영, 태영, 태영! 야, 태영! 태영 잡아!
인직, relax.
태영 죽여! 태영! 태영! 나이스! 태영 죽였다. 자, 이제 디마리아 훈이 남았다. 자, 디마리아 훈이 남았다. 1분 30초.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디마리아 훈이. 자, 디마리아 훈이.
인직, relax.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아!
이 말이야.
때려! 아우, 아우, 씨발! 야, 올라가! 자, 이쪽.
인직, 인직,
야, 죽였어?
오, 스탑!
오케이! 야, 마지막 한 명! 야! 훈이 밟고 아까 비키니 입은 놈! 자, 1분, 1분, 1분.
인직, relax.
자, 비키니 입은 놈. 자, 비키니 입은 놈, 비키니 입은 놈. 자, 비키니 입은 놈 한 명 남았다. 자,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Relax.
얘 아니야. 야, 저 누구야, 저 누구야? 여기 있다, 이씨.
Relax.
얘 뭐냐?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씨. 아니, 나 이거 여자에서 직접 온 줄 알았네.
고구마님 일로 와요.
야, 59, 58초, 58초, 빨리! 빨리!
야, 잠깐만, 용병을 보냈대, 나한테. 누구야?
야, 50초, 50초!
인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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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렉스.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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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릴렉스.
야, 올라와, 빨리.
인직.
야, 올라와, 올라와. 아, 잠깐만, 아, 미친 새끼. 잠깐만, 야, 빨리 올라가. 야, 올라가, 올라가.
인직 흥분하지 말고.
야, 이거 뭐야? 야, 올라가. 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이 새끼 안 잡아줘, 안 올라가죠? 야, 안 죽여줘. 아, 야, 뭐야?
이집에 올라와!
야, 빨리, 빨리. 야, 빨리 안 죽여줘. 야, 안 죽여줘, 안 죽여줘. 야, 빨리, 나 불탄다, 불탄다. 야, 빨리 잡아. 자, 빨리 잡아. 야, 빨리 잡아. 야, 23초, 23초, 22초. 빨리, 빨리, 빨리. 잡았어. 나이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드디어 뭐에 미친
기아파 B.
이, 릴렉스.
새끼야. 어? 저희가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술래팀이. 예.
아니, 근데 누가 나한테 용병을 보냈어.
자, 이어서 그 다음 컨텐츠 바로 가보겠습니다.